이제 School of Everything인데
적으로 바꾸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의견들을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가장 중요한 방법은 여러분들이
모두의 학교 준비를 총괄하고 있는 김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의 학교는 시민이 만드는 진짜 학교라는 부제가 붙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세대, 성별, 지역을 넘어서 모든 시민이 자신이 원하는 공부를 스스로 발굴하고 기획하고 때로는 직접 학습하기도 하고 직접 운영하기도 하는 학교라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풀자면 시민 주도형 학교이자 우리 삶과 직결된 문제 해결형 학교라는 것입니다. 즉 시민이 학습 주제 발굴부터 학습 방법, 운영까지 전 과정을 주도한다는 것인데요. 일테면 시민이 교장도 되고 행정직원도 되고 때로는 선생님도 되고 학생도 된다는 걸 표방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서울시와 서울시 평생교육진흥원은 시민학교 스타트업과 교육 방법론 혁신을 지원하는 혁신적인 평생학습센터로서 그 역할을 할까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가 17년도 혁신 프로그램 개발과 시민학교 스타트업 지원이라는 두 가지의 골자를 가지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프로그램들은 진행된 것도 있습니다. 개관도 전에. 혁신 프로그램 개발인데요. 유년 모델 혁신이라 모두 양상물 프로젝트가 이미 시작되고 있고 그거의 결과 발표가 토크 콘서트에 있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미 방법론 혁신이라는 포맷을 개발하고 있고요. Impact Learner Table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더 나은 세상을 배움 플랫폼을 다양하게 고민하는 강의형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사회를 혁신할 수 있는 방법론까지 담는 플랫폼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시민학교 스타트업 지원은 이미 저희가 지역과 함께하는 학교와 시민이 만든 학교 부분으로 공모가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지난주 금요일날 마감이 됐습니다. 왜 스타트업이라고 했느냐. 보통은 전문가가 강의 계획서까지 다 작성을 해서 제시를 하는데 저희는 아젠다를 중심으로 해서 공모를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젠다를 저희와 12월까지 저희 컨설턴트 분을 한 명씩 붙여서 그분들이 지원하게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개발되면 12월 달에 다시 한번 전문적인 평가를 거쳐서 어느 정도 수준에 부합된다고 했을 때 내년 3월 모두의학교 본 프로그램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본격 운영될 프로그램은 물론 이걸 제안하고 개발한 시민이 직접 운영할 예정이고요. 저희 진흥원은 여기에 대한 관련된 홍보와 예산, 공간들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모두의 학교 이름 듣고서 좀 황망하지 않으셨나요? 그 이름 자체가 가지는 의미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았고요. 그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고민과 해법을 사실은 나름 여러 전문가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아이러니하게도 그 답을 주민들의 민원과 현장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조금 소개할까 합니다. 작년 16년 3월 전까지만 해도 이 자리에는 멀쩡하게 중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3월 이전하고 나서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이 돼야 될지, 이 덩그러니 남은 이 건물을 어떻게 모두의 학교라는 컨셉에 맞춰서 그 모두를 어떻게 정의해서 꾸려나갈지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시민들에게 직접 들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시작을 했고, 그 프로젝트가 앞으로 저희가 설명드릴 주민참여 워크숍입니다. 작년 여름에 저희가 그 물음을 시민들과 직접 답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민들의 말이라는 게 이렇게 계속 말로만 떠들면 그것들이 수렴되기가 참 힘들잖아요. 민원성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저희가 기획한 것이 이런 상상과 말들이 공간 속에 녹아들 수 있도록 구체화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 과정이 총 9회 동안 진행이 됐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직접 시민들이 현장도 탐방하고 직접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운영할지, 어떻게 의견 수렴할지 준비회의도 이해하면서 저희는 끈질기게 9회의 워크숍을 총 했습니다. 마지막 결과 설명회에서 한 주민이 했던 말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런 과정이 보통 굉장히 요즘에 공공사업에서 많이 진행이 되는데 진짜 반영이 될지는 몰랐다 하는 이야기까지 듣게 되는 설명회도 개최를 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주민들이 제안한 이 도면에 상상을 불어넣었던 많은 것들이 다 반영되게 했습니다. 예를 들면 시민들이 말하는 대로 정원을 좀 더 넓혔고요. 주차장 위치를 아예 바꿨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천편일률적인 기존의 학교 폼에서 그대로 뒀던 복도를 완전히 바꿔서 정원이 보이게 하고 시민들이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아이들과 다양하게 전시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시민들이 마음껏 상상하고 그려낸 학교가 모두의 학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과정들을 시민과 함께 했던 만큼 저희는 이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게 어쩌면 시작도 시민과 함께 했지만 앞으로도 진짜 시민학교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요. 앞서 제가 말했던 시민이 만드는 진짜 학교라는 부제가 완성되게 됐습니다. 조감도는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서 보면 이런 조감도가 되고 내부의 구성도는 이렇습니다. 1층은 주로 시민소통 광장의 컨셉을 가지고 시민들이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공간들이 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도서실과 함께 다양한 휴게실, 그 다음에 운영사무실이 배치되어 있고, 3층은 서울시립미술관이 창작자과 함께 지역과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미술 가끔교실이 있습니다. 그 외에 마루교실과 각종 이제 수유공간, 그 다음에 다양한 스튜디오 역할을 할 수 있는 조그마한 방음시설이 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4층은 저희가 부엌 실습을 다양하게 가능한 동네 부엌이라는 제목의 실이 있고요. 그 외에 본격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수 있는 실들이 있습니다. 1층의 공간의 느낌입니다. 1층은 저희가 퍼즐 느낌을 해서 모두의 공간이 다양하게 시민들의 창의성에 의해서 조합되기도 하고 퍼지기도 하고 하는 컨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아까 복도를 파격적으로 바꾸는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민들이 다양하게 전시도 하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2017년 1월에 드디어 올해 저희가 공사가 시작이 되었고요. 10월 28일 새로운 학교, 모두의 학교 개관식이 진행이 됩니다. 개관식은 시민들의 목소리로 만들어진 진짜 시민의 공간인 만큼 저희가 그 주제를 시민이 초대하고 초대받다라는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환대라는 키워드를 뺐습니다. 초대 범위를 넘어 환대로 가자. 즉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며 상호작용하고 모든 배움의 출발을 이 환대에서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컨셉 때문입니다. 개관식 프로그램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면 사전 프로그램과 본 개관 행사하고 그다음에 사후에 토크 콘서트까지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사전 행사는 저희가 모두 배움 시장이 열리는 건데요. 플리마켓 형태에서는 물건이 교환되지만 저희 배움 시장에서는 배움이 교환되는 컨셉입니다. 이 사전 행사가 끝나면 2시부터 3시까지 본 행사인 개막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 개막 행사 역시 시민들이 진행을 합니다. 70세가 넘은 할머니 한 분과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생 여자아이가 사회를 볼 예정입니다. 두 친구의 진행하에 저희가 이제 또 시민들이 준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같이 이 본 행사에서 진행될 텐데, 저희 홍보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모두의 학교가 과연 어때야 될지 시민들에게 다짐하면 또 동시에 시민들도 함께 다짐하는 시간과 함께 모두의 어쿠스틱 밴드라고 해서 시민들 6명이 각 세대별 구성을 해서 모두의 학교에 바라는 것을 노래로 만들어서 꾸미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3시부터 5시까지는 학교란 무엇인가, 당신을 위한 진짜 학교라는 주제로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는데, 사전에 각 세대별로 저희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이야기를 토대로 그날 참여하는 여러 시민들과 함께 배움에 대해, 본인이 꿈꾸는 학교에 대해, 그리고 그러한 존재와 삶을 위한 배움을 위해서 모두의 학교가 가져야 될 조건이 무엇인지 이야기 나누는 그런 콘서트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